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만 해도 놀라운 얘기인데, 그 하나님이 나 같은 자를, 세상도 알아봐주지 못하는 나 같은 자를 건져내기 위해서 아들 보내시고 그 아들 또한 이 땅에 나타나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그리고 나서 여전히 우리 심령 속에 끊임없이 우리를 부르고 계시다. 그리고 우리를 건져내셔서 끝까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까지 가, 데리고 갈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만드신다. 성경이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얼마나 놀라운 얘기입니까? 감출 수가 없어요. 만방에 알려졌고 성경을 통해서 알려졌고 수많은 이 성경을 믿는, 믿는 자들을 통해서 역사 속에 그대로 밝혀졌습니다. 복음이 이미 등경 위에 있습니다. 걱정할 것이, 염려할 것이, 고민할 것이, 우리가 많은 뭔가를 가지고 있지만 그 등불을 주시하는 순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것들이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그 등불을 향해서 우리가 눈을 들게 될 때 우리 인생은 달라질 것입니다. 뭔가 어느 순간부터 진리만, 복음만 집중하고 복음만 추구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뭔가 자꾸 떨어, 거기에서부터 떨어지는 거예요. 일편단심이 아니고 뭔가 떨어지는 그 순간 우리가 가장 주의해야 될 순간입니다. 주름 없이 단순하게 고정적으로 일편단심으로 진실하게 복음만 바라보고 복음만 추구하는, 여러분 빛을 발해 보십시오. 그 어둠이 인생이 탁탁탁탁 변화되는 걸 여러분 경험해 보십시오. 그럴 때 가장 가치 있습니다. 얼마나 그게 재미있는지 몰라요. 여러분들 때문에 저 어둠 속에 있는 영혼들이 생명을 얻게 되는 것처럼 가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가정이 어둡지 아니한가? 여러분 가정이 정말 살아날 수 있도록 거기에서 빛을 발하십시오. 거기에서 예배드리시고, 거기에서 복음을 전하시고, 거기에서 정말 그리스도의 몸된 어떤 그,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쫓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직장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정말 살아있다 그러면 말을 못하고 내가 직분이 높지 않고 뭔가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 현장에서 예배부터 드립시다. 그 현장에서 내 혼자라도 예배부터 드립시다. 그리고 어떤 형태로든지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빛을 발하십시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으로 남이 도무지 하지 않는 일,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손을 내밀고 헌신하는 그런 도전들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이 말을 받은 사도들은 그대로 행하기 실천합니다. 이천 년 전에, 오늘날도 해외 한 번도 나가보지 못한 사람들이 수두한데 이천 년 전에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나라를 넘어서서 선교하다가 순교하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끝까지 불태웁니다. 여러분, 전 세계가 우리가 불타기를, 복음으로 불타기를 원합니다. 뭐가 필요합니까? 불씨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씨로 만드셨어요.